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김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 구로구 고척동에 있는 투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투룸이 이십구 제곱미터 아홉 평짜리 집이 많은데 여기는 삼십육 제곱미터로 약 두 평 정도가 더 큰 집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도 따로 널찍하게 있고요. 화장실, 욕실, 안방, 방까지 모두 다 예, 보통 보시던 투룸보다 더 커지면서 가격은 이억대 그대로 돼 있으면서 개별 창고까지 있는 집입니다. 저랑 함께 바로 보러 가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큐. 네, 이 층의 주차 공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램프식으로 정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서울에서 정말 보기 드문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게다가 백 퍼센트 그 이상도 가능하다, 하다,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제가 추가적인 주차 공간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지하 주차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시면 입구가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 보시면 요 입구 부분에서도 주차를 추가적으로 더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 서울에서 정말 넉넉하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이제 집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실 공간이고요. 이렇게 우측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이 총 두 칸 들어가 있고 전신 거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일괄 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네, 외출 시 소등, 점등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 중문은 따로 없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원하시면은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자형으로 쭉 뻗어 있는 구조인데요. 굉장히 시원시원한 구조죠. 네, 그리고 이거 자체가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온 투룸이라는 거를 딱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주방 보시면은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는 투룸 주방 정말 보기 힘들거든요. 네, 한번 쭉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으로 나와 있으면서 냉장고 자리까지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냉장고까지 지금 디피 제품인데요. 어, 오늘 전화 주시는 선착순 한 분은 냉장고까지 옵션으로 네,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거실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보시면요, 이렇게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어, 그리고 앞에 전망도 탁 트여 있어요. 멀리 고층 아파트까지 잘 보이는 그런 view가, 어, 확인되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하고 이것도 무풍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공기순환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미세먼지 걱정 없이, 어, 창문 열지 않고도 네, 공기순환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 소파 아트 월, 아, 티비 아트 월이죠. 네, 티비 아트 월 부분은 대형 티비 충분히 설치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파 아트 월 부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최대 사 인용 소파까지도 어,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편하게. 네, 하나, 둘, 셋, 넷. 네, 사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공간이 진짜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보통 아홉 평짜리 투룸은 이런 공간이 없이 정말 거실, 주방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작은 주방만 있는데, 지금 보시면 기역자형 싱크대가 들어가 있고요. 연결형 식탁, 여기서는 이 인에서 삼 인 정도 식사가 가능한 넓은 식탁이 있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접이식 식탁을 놓으시면은 더 편하게 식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식탁 조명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전기밥솥 놓는 공간 또 별도로 센스 있게 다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도 이 싱크대가 크기 때문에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어서 도시가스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대형 싱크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요거 딱 한 분만, 네, 요 세대는 드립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입니다. 안방은 딱 침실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 그리고 채광 좋게끔 창 되게 크게 잘 들어가 있고, 아, 시스템 에어컨은 없네요. 그리고 딱 침실로 사용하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한 번만 보실래요? 투룸인데도 이렇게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요런 집 정말 없다는 거, 네, 기억하세요. 네, 그리고 욕실입니다. 욕실도 지금 사이즈 보시면은 어? 여기 투룸 욕실치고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안쪽 보시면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별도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코너 선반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양변기, 세면대, 지엔타의 선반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면도구 놓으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거울형 수납장도 이렇게, 어, 이거 깜짝이야. 이렇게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일러 들어가 있고, 이쪽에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놓으실 만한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환기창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두 번째 방 보러 가도록 할게요. 네. 요 방은 이제 작은 방입니다. 요 방이 이제 유틸리티 룸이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근데 창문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센스 있게 들어가 있는 거, 요거까지 한번 잠깐 확인할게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넓은 투룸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네, 그래서 지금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 안방도 넓게 잘 나와 있는 이런 넓은 투룸 이억대로 찾으신다면은 여러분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내집장만티비 김과장 연락처 우측 상단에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지 마음에 드셨다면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가시기 전에 저희 내집장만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안녕.